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. 아멘. 어떤 기도가 이루어져야 되냐? 감사함의 기도가 계속 이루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, 여러분. 어떻게 감사함으로 깨어 기도할 수 있습니까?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신다라는 확신이 있을 때, 염려를 맡길 수 있을 때 비로소 감사가 기도 제목에 나오게 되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감사하는 기도의 삶과 하나님이 나를 돌보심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이 축복된 삶은 언제나 선순환 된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, 여러분. 고민되는 문제, 낙심되는 문제, 이건 도대체 못 해보겠다는 문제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하십시오. 이미 역사하실 것을 믿고 기도하십시오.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든 그 문제를 극복할 나로 성장시키든 반드시 좋은 것을 우리에게 역사하시니 기도를 통하여 은혜 받으시고 풍성한 삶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